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지금 오늘 현 시점으로 비앤비 코인 엄청 핫합니다. 이게 왜 핫한지는 여러분들 아실까요? 지금 이 코인이 어, 소위 말로 대박이 났습니다. 지금 그렇다면 제이의 비앤비 코인 같은 거를 찾아야 되겠죠. 오늘 그걸 찾기 위한 노력, 어떤 것들을 해야 되는지, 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자, 비앤비 코인의 코인베이스, 여기에서 이러한 비앤비 코인을 발행할 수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고, 그 다음에 코인베이스에 상장하지 않은 코인들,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총 여덟 가지 제가 괜찮은 코인들 추천드릴 테니까요, 한번 잘 보세요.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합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비트코인이 칠십 케이, 우리 칠만 달러를 터치를 했죠. 네, 여러분들 진짜 축하드립니다. 이러한 불장 속에 여러분들과 지금 제가 함께 코인을 하고 있다는 거, 이것만으로도 정말 큰, 제가 봤을 때 행운입니다. 언제 나중에 긴 시간이 지나고 봤을 때, 야, 비트코인 정말 쌌네, 칠만, 이런 얘기가 나올 수도 있을 만큼 비트코인의 성장세는 상당히 높습니다. 자, 그 속에서 이 조정장이 좀 오고 있는데 혼자만 강세를 보이고 있는 게 지금 비앤비입니다. 자, 물론 순환 펌핑이 되기도 해요. 근데 이렇게 무거운 애가, 자, 지금 여러분들 코인 마켓캡에 가보시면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앤비가 차지하고 있는 게 현재 사 위입니다. 자, 비앤비가 뭔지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실 텐데, 자, 쉽게 얘기하면 비앤비는 여러분들 많이 알고, 알고 계시는 전세계 일 위 암호화폐 거래소 어딥니까? 자, 바로 바이낸스입니다. 자, 우리 바넨이라고 하는데 바이낸스는 지금 비앤비 코인을 발행해 놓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역대급 실적이 나온 데가 어디겠습니까? 자, 쉽게 말씀드리면 비트코인 가격과 가장 높은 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는 나스닥 종목은 뭐겠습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계시는 코인베이스. 자, 미국에서 지금 최대 수혜주죠. 비트코인의 나스닥의 최고 수혜주인 코인베이스의 상승 주, 주가가, 코인베이스의 주가가 지난달에 여러분들 오십팔 점 팔 퍼센트가 올라갔습니다. 자, 이게 코인베이스 주가고요, 여러분들. 자, 이월 달부터 오십팔 퍼센트가 넘게 올랐다는 얘기예요. 쉽게 얘기해서 엄청난 상승세. 자, 이게 왜 그랬냐면 제가 이런 뉴스 한번 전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코인베이스가 진짜 어, 트래픽이 따라올 수 없을 정도로 이러한 장애를 일으켰습니다. 이게 결과적으로 무슨 얘기겠습니까? 물론 이거는 악재일 수 있으나 결과적으로 보면 엄청난 사람들이 코인베이스를 지금 이용을 하고 있다. 예. 코인베이스에서 예상한 트래픽의 열 배를 준비했는데도 그게 터져버렸어요. 자, 그런 코인베이스가 지금 바이낸스와 같이 코인베이스의 자사 코인을 발행하겠다라는 소식이 지금 저한테 전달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뉴스나 이런 데서 명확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제 개별적으로 조금 이렇게 증권가에 아시는 분들 통해서 얘기 들어보니 코인베이스도 지금 현재 준비 중이다. 여러분들이 지금 하셔야 되는 건요, 이러한 상장을 굵직한 애들이 상장하는 것, 그리고 아직 코인베이스에 상장하지 않은 코인들을 사는 거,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지금 제가 저번에도 전해드린 얘기인데, 자, 빗썸에 지금 좋은 코인들 많이 상장을 하고 있죠. 이 빗썸에 있는 종목들이 아직 업비트에 없는 것들이 많아요. 근데 업비트에 이렇게 상장을 한번 하잖아요. 그러면 빗썸에서 있는, 빗썸에만 있는 종목들은 상장빔이 나옵니다. 이렇게 크게 상승을 해요. 자, 물론 이런 것들도 다 상관관계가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도 자, 저 밑에 있는 애들, 예를 들면 뭐 오케이엑스나 혹은 맥시나 뭐 여러 해외 거래소들에서 조금 밀려있는 애들, 네, 이, 삼, 사 등이 열심히 상장을 하고 나중에 바이낸스에서 딱 상장하면서 거기에서 엄청난 상장빔을 맞습니다. 이게 사이클이에요. 근데 약간 지금 달라진 게 바이낸스에 있는데 우리는 지금 코인베이스에 없는 걸 찾는 거잖아요. 네, 그러면 오히려 지금 미국 자금이 훨씬 더 많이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왜 찾아야 하느냐, 왜 상장빔이 나올 수밖에 없느냐. 그렇다고 코인베이스에 상장한다고 여러분들 백 퍼센트 상승을 하지는 않습니다. 물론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조건들을 살펴봐야 합니다. 자, 하나씩 정리를 해드리면, 자, 일 번 폭등이 예상되는 코인베이스가 발행할 코인들은요, 제가 저희 커뮤니티에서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그 시점이나 이런 것들은 아직 백 퍼센트 나오지는 않았고, 물론 나왔어도 찌라실 가능성이 크고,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정확하게 발표가 준비가 되면 제가 그때 저희 커뮤니티에서 전달을 해드릴 거라서, 아, 저희 커뮤니티 들어오는 방법 아시죠? 여러분들 위에 보이시는 번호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저희가 커뮤니티 들어오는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저희 단톡방, 네, 단톡방으로 되어 있으니까 들어오시고요. 자, 그 다음에 상장하지 않은 코인은 왜 찾아야 할까? 자, 일단 기본적으로 말씀드리면 요겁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에 코인베이스에 출시 예정인 최고의 신규 코인들만 모아봤습니다. 네, 일단은 스테이크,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staking 보상으로 한 밈코인도 있고요. 친환경 전기차 프로젝트, 여러분들 동남아 가시면 툭툭이 아시죠? 이거를 친환경 전기차로 만들겠다는 프로젝트로 인한, 네, 그리고 많이 아시는 타마조, 타마도지 많이들 아실 텐데 아직 코인베이스 없습니다. 코인베이스에 상장하면서 미국 자금이 들어올 때 또 다시 타마도지는 한번 상승할 것 같고, 니어 프로토콜, 지난주에 특집 영상으로 만들어드리면서 니어 프로토콜이 왜 좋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어쨌든 이더리움 기반으로 지금 엄청난 상승을 만들 거기 때문에 미국 자금들 많이 들어올 거예요. 오늘도 십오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괜찮습니다. 뭐 이런 것들 헤데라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코인들 코인베이스에 상장할 날만 기다리면서 조금씩 저희는 사놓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좋다라고 해서 제 말만 듣고 무조건 살 거는 아니에요. 어떤 걸 보셔야 하냐면, 아까 툭툭이처럼 그 해당 프로젝트가 진짜 괜찮은 건지, 네, 진짜 오를 건지, 이게 진짜 호재로 작용을 하는 건지 그런 거 다 살펴봐야 되겠죠. 자, 루머가 있을 수도 있고요.
동시에 리스크가 클 수도 있습니다. 네, 한번 상장빔 나오고서 또 그때 떨어지기 시작하면 훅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리스크 줄일 수 있는 몇 가지 방법들이 있는데요. 자, 루머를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를 찾아내는 거. 자, 일단 첫 번째, 해당 프로젝트의 성과가 괜찮은지 그거 봐야 되고요. 자, 진짜 이게 로드맵이 좋은 건지, 뭐 성과는 좋다 하지만 단기적인 성과는 좋다 하지만 미래지향적인 로드맵이 있는지, 자, 감사, 감사 여부, 네, 이런 것들 확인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이러한 코인이 가지고 있는 커뮤니티의 규모, X나 이런 것들을 들어봐, 구 트위터죠. X를 보고서 현재 커뮤니티에 대한 얼마만큼의 규모가 있는 건지, 네, 그런 걸 좀 보시고 유틸리티를 고려해서 자꾸 범위를 좁혀 나가는 겁니다. 이만한 내가 생각하는 큰 로드맵 중에서 자, 아닌 것 같은 거 덜어내고 덜어내고 했었을 때 몇몇 가지 남아가는, 네, 좋은 코인들 골라서 가져가는 거고, 그러한 이러한 모든 조건들이 충족하는 프로젝트를 찾는 거. 네, 물론 개개인들이 다 그런 거를 연구해서 하는 거는 쉽지 않지만 저희 연구소에서, 저희 코인 타점 연구소에서 이러한 프로젝트들을 미리 많이 알려드렸고 다수 소개를 미리 해드렸기 때문에 이런 거에 대해서 어 괜찮은데 라고 생각하는 것들 따라 하시면 돼요. 어쨌든 작년 한 해 동안 저희가 코인베이스 상장할 만한 거, 괜찮은 거, 자, 거래소별로 상장 아직 되지 않은 거, 될 것 같은 종목들 많이 소개해드려서 일 년간 수익이 괜찮았습니다. 자, 이 수익 따라 하실 분들 저희가 초대해 드릴 테니까 커뮤니티로 들어오시고요. 최대한 좋은 정보 많이 받아가세요. 저희는 돈 받고서 파는 정보는 하나도 없습니다. 뭐 이런 걸 굳이 돈 받고 팝니까? 단 한 개도 없어요. 그런 건 유튜버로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를 전달하는 거, 그게 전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는 연구소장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유튜버로서 최선을 다해서 좋은 정보 전달하는 거, 그게 전부이기 때문에요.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연구소장이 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도 비앤비 같은 아주 좋은 코인 우리 찾기 위한 노력 다 같이 하시죠. 자, 모두 성투하는 되십시오. 감사합니다.